함께 35절의 말씀부터 합독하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달리다굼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일어납시다. 한 번도 안 일어나시네. 여러분, 질병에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신경통에서 또 일어나시기를 바라고, 폐렴에서 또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휠체어에 타고 계신 분들 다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절망에서도 일어나야 되고 낙심 가운데서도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 오늘 일어나는 그러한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살면서 여러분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것만 있으면 된다. 돈이요? 금력입니다. 돈이 신이 되는 세상, 배금주의 아니겠습니까? 돈이면 뭐든지 된다. 다 할 수 있습니까? 또 뭐가 있습니까?
네? 건강이 있어야 되죠. 체력이 좋아야 주의 일도 하고 열심히 또 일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권력입니다. 다른 사람을 다스리는 힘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힘이 있어야 살맛 납니다. 그런데 힘이 없으면 아무 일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힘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회당장이 나옵니다. 이름이 누굽니까? 누구죠? 여러분 다 읽으셨는데 이름이 야이로입니다. 당시에 이 회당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회당은 당시 유대인들의 예배 장소입니다. 구약 성경을 가리키는 그런 학교와도 비슷하고 예배도 드리고 자녀 교육도 하고 재판이 이루어졌던 곳이 바로 회당이었던 겁니다. 이 복음서를 읽다 보면 예수님도 회당을 잘 이용을 하십니다. 설교도 하시고 병자도 고쳤던 곳이 바로 회당이었던 겁니다. 큰 회당의 경우에는 보통 3명의 회당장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자료도 있습니다. 이런 배경에서 보면 회당장 야이로는 꽤 좀 힘이 있던 사람입니다. 재력도 있고 권력도 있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돈도 있고 힘이 있으면 뭐든지 다 될 것 같은데 오늘 그가 빠진 딜레마가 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 발생한 겁니다. 바로 그의 사랑하는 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나이가 몇 살입니까? 12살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니까 무남독녀 외동딸이다 그랬습니다. 유일하게 딸 하나가 있는데 중병으로 인하여 사경을 헤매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랑하는 딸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해볼 거는 아마 다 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렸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22절입니다. 예수를 보고 발 앞에 엎드렸다는 겁니다. 왜 회당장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만이 죽어가는 내 딸을 살릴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엎드렸던 겁니다. 그동안 해볼 거 다 해봤는데 의사도 못 고치고 민간요법도 못 고쳤는데 예수님만이 고치실 수 있다라고 하는 이 확신을 가지고 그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믿음이 무엇일까? 여러 정의가 있습니다. 믿음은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나 신념을 다 내려놓고 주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엎드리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한나라고 하는 여성 기억할 겁니다. 아이를 못 낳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비천하고 불쌍한 여종을 좀 기억하여 주셔서 제게 아들을 주시면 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엘리 제사장 옆에 있다가 이렇게 보니까 마치 술에 취한 것처럼 그렇게 보였던 겁니다. 왜 대낮부터 포도주를 마시냐 이렇게 책망을 했는데 사연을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겁니다. 아이를 갖고 싶은 거, 이 간절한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이 바로 술 취한 것처럼 보였던 겁니다. 나중에 엘리 제사장이 이 한나를 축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얻었던 아들이 바로 사무엘인데, 여러분, 사무엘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는 겁니다. 엎드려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의 선물로 사무엘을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시편 기자도 우리의 삶에 어려움과 절망과 낙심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희망이 되신다. 이 말씀을 어디서 하냐면 시편 146편 3절부터 5절까지 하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권력이 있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 야곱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기 하나님 여호와께 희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야이로와 함께 이제 야이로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운집했다. 그렇게 성경 기록됩니다. 25절에 보니까 갑자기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설교를 했는데 누굽니까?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갑자기 나타나는 겁니다. 여인도 굉장히 절박했을 겁니다. 왜? 병으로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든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면 내가 구원을 받으리라. 이 믿음을 가지고 군중성을 파헤치며 들어갑니다. 결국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므로 말미암아 혈루 근원이 말랐다 그랬습니다. 즉시 회복이 된 겁니다. 예수님 돌아보시면서 말씀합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렇게 물으시니까 이 여인이 나타나서 그동안에 있었던 이야기를 아마 장황하게 조금 이야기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건강해서 앞으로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렇게 축복을 하십니다. 여인은 수지 맞았습니다. 그죠? 예수님이 옷자락에 손을 대므로. 그런데 여러분, 야이로의 입장에서 이렇게 들여다보면 혈루증 여인이 등장한 것은 반갑지 않습니다. 지금 딸이 죽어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여인과 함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간증도 듣고 병을 고치시느라 시간이 점점 흘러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는 사이에 오늘 35절에 여러분, 이 야이로의 집에서 비보가 전해지게 됩니다. 무슨 소식입니까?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라고 하는 비보가 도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선생을 더 괴롭게 하지 말라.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을 굳이 야이로의 집으로 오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 딸이 이미 죽었으니까 오셔도 예수님이 죽은 딸을 살릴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불신앙적인 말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딸이 죽었다. 아버지의 여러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통곡할 일입니다. 그렇게 딸을 고치려고 지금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 그 도중에 딸이 죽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마 야이로의 믿음이 무척이나 많이 흔들렸을 겁니다. 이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야이로를 향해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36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랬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내 딸 죽었다고 하는데 그 말 무시하라는 겁니다. 듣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만 가지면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를 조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야이로가 예수님 발 앞에 처음 엎드렸던 그 믿음, 그 확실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이면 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붙들고 있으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상황, 어떤 소리가 와도 그 믿음 흔들리지 말라고 하는 그 의미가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항상 믿음과 두려움, 두려움과 믿음은 늘 같이 가는 것 같습니다. 두려움이 크면 믿음이 작아지고, 믿음이 크면 두려움이 작아지는 겁니다. 한참 잘 믿던 분들도 여러 가지 시험이나 어려움이 오면 덜커덩하고 넘어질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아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본토 친척 아버지 떠나라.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고 축복의 말씀을 두 가지 주십니다. 하나는 내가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말씀합니다. 또 하나는 내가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그랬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갈대우르입니다. 바벨론 땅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약 1500km 정도 됩니다. 굉장히 먼 길을 하나님 그 약속의 말씀만 붙들고 가나안 땅에 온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은 이미 원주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많이 배척을 받았는지 나그네로 사는 것 자체가 너무나 힘들었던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생각합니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하면 자식을 주어야 되는데 왜 25년 동안 하나님은 자식을 주지 않습니까? 아마 이런 섭섭하고 원망한 마음이 여러분 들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이 흔들릴 만도 한데 흔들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제가 로마서 4장 18절의 말씀부터 좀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었습니다. 그는 나이 100세가 되어서 자기 몸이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고 또한 사라의 태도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줄 알면서도 그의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의 믿음이 굳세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100세의 아브라함 자식 낳을 수 있습니까? 죽은 것이나 다름없다 스스로 인정합니다. 그의 아내 사라입니다. 90세에 여러분 자식 낳을 수 있습니까? 역시 불가능합니다. 이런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본다는 거, 믿음으로 보면 굉장히 지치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힘들고 어렵고 낙심될 때마다 그의 믿음이 오히려 견고해졌다. 이유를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반드시 그 말씀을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브라함 100세에 축복의 선물을 받습니다. 그가 바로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보니까 나사로가 죽는 사건이 나옵니다. 여동생이 둘이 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
여러분, 죽은 지 4일이나 되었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기후에 비추어 보면 이미 썩어서 냄새가 나는 그러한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십니다. 그리고는 마르다를 향해서 무덤에 돌을 옮겨 놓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마르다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이미 죽은 지 4일 됐습니다. 썩어서 냄새가 나는데 이 나사로가 다시 살 수 있습니까? 불신앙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돌을 옮기게 되는 겁니다. 죽은 나사로를 향해서 주님은 큰 소리로 외칩니다. 나사로야 나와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수족이 배에 동인 채로 걸어서 나왔다 그랬습니다. 얼굴은 수건에 쌓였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풀어서 자유롭게 돌아다니게 하라, 이런 말씀하셨던 겁니다. 신앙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쭉 살아가면서 이런 어려움들이 막 찾아오는 겁니다. 불신이 찾아오고 원망이 찾아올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돌을 옮겨 놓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의 기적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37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집에 가십니다. 상황이 어떤지 여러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떠드는 사람이 있고 우는 피리 부는 사람이, 심히 통곡하는 사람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떠드는 사람이 누굴까? 아마 장례를 진행하기 위해서 전문적인 사람들을 좀 고용한 겁니다. 우는 사람 여인을 2명을 고용을 했고 피리 부는 사람 한 사람을 고용했던 겁니다. 이들은요, 손바닥으로 가슴을 치고 이 땅바닥을 치면서 큰 소리로 막 울어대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한쪽에서는 피리를 불고 또 한쪽에서는 사람들이 막 곡을 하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 떠들고 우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비웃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41절에 보니 예수님께서 그 아이의 손을 잡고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달리다굼 말씀하십니다. 이게 원래 아람어입니다. 탈리다 쿰이라고 하는 것, 탈리다는 소녀야, 쿰은 일어나라고 하는 뜻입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이게 여러분 특별한 말인 것 같은데 유대 사회 가정에서 늘 아침마다 쓰는 단어가 바로 탈리다 쿰이었다고 합니다. 저녁에 아이들이 잠을 잡니다. 그러면 부모가 대부분 아이들을 깨우면서 했던 말이 탈리다 쿰이라는 겁니다. 이제 일어나서 세수하고 밥 먹고 학교를 가야지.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게 바로 오늘 달리다굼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달리다굼 이 소리를 듣고 죽었던 소녀가 어떻게 됐습니까? 일어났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걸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그 소녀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어라 말씀하셨던 겁니다. 누가복음 8장 35절에 보니 예수님께서 달리다굼을 선포하시는 순간에 이 아이의 영이 돌아왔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리다굼은 어떤 것일까? 죽은 영혼을 살리는 소리입니다. 달리다굼은 잠자는 영혼을 깨우는 소리라는 겁니다. 예수님 공생애 사역하시면서 오늘 이 장면에서 달리다굼을 말씀하셨지만 누가복음 7장에서도 동일하게 달리다굼을 선포를 하게 되시는 겁니다. 나인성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성에서 한 운구가 내려옵니다. 과부의 아들이 죽었던 겁니다. 사람들이 통곡하면서 관을 메고 가는데 예수님께서 그 관을 딱 막으십니다. 그리고 그 죽은 청년의 어머니를 향해서 울지 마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관에 손을 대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젊은이여, 내가 네게 말한다. 달리다굼 일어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여러분 청년이 일어나서 앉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사도행전 9장에 보니까 베드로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여러분 베드로가 나오는데 베드로가 죽은 사람을 살린 사건이 나옵니다. 누굽니까? 다비다입니다. 그리스어로 도르가라고 하는 여인이었었는데 이 여인은 착한 일과 구제를 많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병에 걸려서 죽게 됩니다. 사람들이 씻어서 다락방에 두었다 그랬습니다. 이 욥바에서 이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당시에 베드로는 이 근처에 있게 되었던 겁니다. 사람들이 가서 베드로를 초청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다비다가 죽었던 다락방으로 이런 베드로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기도를 시작을 하는데 그리고 나서 시신 쪽을 향하여 몸을 돌렸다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만지 아십니까? 다비다여 일어나시오. 그렇게 강력하게 선포했을 겁니다. 그때 그 뒤에 보니까 그 여자가 눈을 떠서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서 앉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울도요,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달리다굼을 외쳤던 말씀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4절입니다. 잠자는 자여 잠에서 깨어나 죽은 사람 가운데서 일어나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자신을 향해서도 여러분 달리다굼을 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침체해 있을 텐데, 언제까지 그렇게 누워 있을 텐데, 언제까지 믿는 둥 마는 둥 그렇게 살아갈 건데, 이제는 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주님의 역사를 위해서 한번 힘있게 일해야 되지 않느냐고, 오늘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향해서 일어나라고 또 일어나라고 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달리다굼에 외치는 음성을 듣고 일어나야 하는 겁니다. 잠에서 깨어야 하는 겁니다. 주님의 새로운 역사에 함께 우리가 동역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이 쿵쿵이라고 하는 이 책이 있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모은 이야기 책입니다. 여기에 보니까 최수정이라고 하는 이 무용가 이야기를 하고 좀 마칠까 합니다. 최수정 양은 이화여대 한국무용을 전공을 합니다. 2011년도에 동아무용 콩쿠르에서 금상을 수상을 합니다. 콩쿠르에 입상한 지 불과 몇 개월이 지나게 됩니다. 차를 몰고 학교를 가던 중에 버스와 정면 충돌을 하게 됩니다. 이 사고에 의해서 그녀는 거의 생존이 좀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또 머리를 너무나 많이 다쳤던 겁니다. 의사들은 이 사람이 살 수 있는 확률은 10%다 그랬습니다. 살아난다고 해도 식물인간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사랑하는 딸을 위해서 주님께 엎드렸습니다. 하지만 3주가 지나도 의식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찾아온 겁니다. 식물 인간으로 누워있던 최수정 양이 일어난 겁니다. 주치의가 얼마나 놀랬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것은 기적입니다. 당신의 부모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엎드려서 당신이 살아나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관건은 다시 무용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또다시 의사가 이야기합니다. 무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왜? 뇌를 너무나 많이 다쳤기 때문에 재활을 해도 팔을 들 수 없다. 모든 결과는 하늘에 맡기고 재활치료만 열심히 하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 최수정 양에게 힘이 됐던 것은 어머니가 곁에서 늘 들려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인데, 예레미야서 29장 12절과 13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됐겠습니까? 기적적으로 회복을 하게 됩니다. 학교로 들어가서 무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브란스 병원에 자신의 친구들과 함께 가서 공연을 여러분 한 겁니다. 책에 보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전에는 관객들이 치는 환호의 박수에 관심이 있었지만 이제는 제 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어떻게 하면 아픈 이들에게 위로와 치유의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을까에 관심을 기울였다. 그녀가 말합니다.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예기치 못한 시련이 닥쳐옵니다. 그러나 죽음의 문턱까지 다녀온 제 경험으로는 우리는 출구 없는 동굴에 갇힌 것이 아니라 단지 긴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 터널은 반드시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출구 없는 동굴에 갇힌 듯한 절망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그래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여 주실 것입니다. 살다 보면 예기치 않는 일 막 찾아옵니다. 반갑지 않는 손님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곁에서 달리다굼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무개야, 일어나라, 일어나라, 또 일어나라고 여러분 말씀하십니다. 이런 부활의 주님, 부활의 능력 여러분 붙드시고 여러분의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질병 가운데서도 여러분 일어나셔서 걸어가시고 뛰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절망과 위기의 순간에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손을 꼭 붙들어 주시며 일어나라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늘 붙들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에 걸린 자들이 있습니다. 일어나고 싶은데 일어나지 못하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일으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일어나게 하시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